아니, 우리 베이비소울한테는 저는 이제 랩도 워낙 잘하잖아요. 베이비소울 워낙 잘하는데 많은 분들은 애창곡 뭐 좋아하는 노래방 가면 뭐 부르는지 뭐 그런 거 한 소절 듣고 싶다는 팬들이 많이
네.
네.
계셨어요.
노래방은 좀 안 간 지가 오래돼서 그 연습할 때 맨날 부르는 그런 곡이 있는데 그거 불러드릴까요?
네. 네.
오!
1, 2, 3, 4.
3, 4.
Boy, you make me feel so lucky. Finally the stars align. Never has it been so easy. Tell me your love and together it's all of mine.
와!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그냥 케이씨한테는 제가 부탁드리는 건데 우리 그 OST 불렀었잖아요.
네. 네.
그 우리 운빨 로맨스.
네, 맞아요.
이제 좀 있으면 류준열 씨하고 황정음 씨가 지금 열심히 촬영 중인데 거기에 우리 케이씨 OST 부른 거 그거 한 소절만 정말 카메라 보고 살랑한 표정으로 한번 예, 들려주세요.
찌릿찌릿하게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찌릿찌릿.
<laughs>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찌릿찌릿찌릿 코끝에 찌릿찌릿찌릿 손끝에 찌릿찌릿 내 마음이 흔들려. 네, 이런 노래.
와!
아, 귀엽다. 찌릿찌릿. 찌릿찌릿.
네, 찌릿찌릿 여러분 OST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검색해 주세요.
흔들려.
아직은 나와 있지 않죠?
네, 아직은.
우리끼리만 들을 수 있는 거고 여러분 공식으로 음원이 이제 나오게 되면 예, 많이 많이 또 들어주시고.
하나, 둘, 셋,
둘,
둘, 셋, 넷.
넷.
너를 알아가고 사랑하고 시작하기엔 나 너무 아득해도 자꾸만 너에게 맘이 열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와!
와.